일단은 Lost Act 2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거 똑같네. 잠깐만, 이거 구르는 게 일정하지가 않다. 좋습니다. 보자. 여기야? Jumps. 이건 좀 비누보다 좀 쉬운데? 지글지글. 좋습니다. 이런 식으로. 오케이. 이 검정이가 또 있네 여기. 비켜, 내 거야. 오케이. 네, 가봅시다. 열로 올라가야 되네. 어? 뒤에 있네. 뒤에 있어. Jumps. 여기네. 맞아 맞아, 여기다. 잠깐만, 근데 움직이는 게 좀 힘든데? 잠깐만. 엄마, 잠깐만. 멈출 수 없어요. 멈출 수 없어 이거. 아! 제발. 이거 생각보다 어려운데? 움직이는 게 일정하지가 않다. 한번 멈춰주고. 그래서 멈춰야 돼. 오케이 오케이. 좋습니다. 떨어질 뻔. <laughs> 여기 아니야. 아, <laughs> 제발. 잠깐만, 이거 비누보다 좀 더 어려운 느낌인데? 어? 약간 나 좀 알겠다. 이거 공중에서 살짝 뒤로 눌려야 돼. 백 버튼 눌려야 되는데. 점프하고 백 버튼 한번. 점프. 점프. 그치. 점프. 개빡치네 이거. 다시 다시 하면 돼. 실패를 한번 겪어봤으니까 두 번째는 괜찮겠지? 제발. 아, 뭐야 이거. 잠깐만. 아니요, 잠깐만, 어지러운데? 나도 간다. 어? 유지마 간다. 점프. 내가 먹지. 음? 그렇습니다. <laughs> 이거 어떻게? 야, 너부터 가. 나부터 못 가.
저리가 저리가 밀어버려야겠네 이 자식 이거. 어? 뭐야? 야, 어떻게 했음 이거? 점프 두 번 됐. <laughs> 꼴 좋아 꼴 좋아. 떨어지네. 이거 정말 어떻게 가야 되냐? <laughs> 아, 내가 양분 좀 먹을게요. 야미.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여기까지 괜찮아. 여기서 문제야 지금. 여기로 바로 못 가나? 한번 가보셈. <laughs> 저기로 바로 가고 싶은데. 잠깐만, 여기 갈 수 있지 않나? 어? 뭐지? 잠깐만. 나 멍 때리다 떨어졌음. 아, 이런 이런. 더 이상 장난 안 치겠습니다. 한 번만 더 칠게요. 오케이. 여기서 jumps, jumps, jumps. 오, 대기 대기. 여기서 오케이 오케이. 여기서 제발! 어머! 아니 잠깐만, 저 사람 어떻게 갔대 저기? 와, 뭐야? 갔네 진짜? 밀지마. 잠깐만, 왜 이렇게 <laughs> 지금부터 집중력이라는 걸 보여드리겠음. 응? 뭐지? 아니야, 어느 누군가가 밀고 있어 지금. 그렇게 느껴짐. 미는 게 느껴지는데? 집중하자. 나 지금 열받아 지금. 달걀아 제발. 아! 귀엽게 눈 한 장 만들었다. <laughs> 제발.
우리 흑돌이 하는 거 봅시다. 그 전에 내가 가는 거지. 원래 한 사람이 떨어졌을 때 하는 게 제일 베스트입니다. 어! <laughs> 이게 아니야. 아, 기회인 줄 알았는데 기회가 아니었어. 어! 어, 제발. 아, 싫어. 오케이. 점프. 어, 제발. <laughs> 3탄 가보자. 나 잠깐만 어지럽네. 3탄부터 가자. 반갑습니다. 어? 뭔가 좀 차분해진 BGM이? 일단 내려가 볼까? 어우, 바로 올라가야 되나? 바로 올라가야 된다. 오케이, 오케이. 보자. 어디로 가야 되지? 여기 떨어지는 것 같은데 지금? 그럼 떨어질게요. 3단계가 더 쉬운데? 진짜? 아니 구라가 아니라 3단계가 더 쉬움. 이거 보니까 식빵 먹어야 되네. 하나 먹겠습니다. 야미. 좋았습니다. 비켜. 오케이. 오케이. <laughs> 제발. 근데 3탄이 더 쉬운데 나는 지금? 오케이! 아니 3탄이 더 쉽잖아. 아니 뭐야? 아, 맛있겠다. 보임? 15개입니다. 오케이. 네, 4탄 가보겠습니다. <laughs> 2단계를 어렵게 만든 이유? 그럴 수도? 진짜? 야, 이거 어떡하냐? 이거 어떡하지? 어떻게, 뭘 어떻게? 상남자식 굴러가기. 컨트롤. 오케이. 좋습니다. 점프. 어머, 깜짝이야. 여기 아니야. 잠시만. 컨트롤. 제발. 여기서 집중해야 돼. 살짝 올라가야 돼. 비켜. 오케이.
가보자. 아, 잠깐만. 약간 결계가 있는데? 모찌가. <laughs> 제발. 여기 top view로 보면 안 되겠다. 이제 여기 옆으로 봐야 되겠는데? 이거네. 어? 오케이. 어? 뭐야? 오케이. 점프. 나 사이로 떨어지는 줄 알고 그냥 놀랬네. 음? 가볼까? 오른쪽으로 갔다가 점프. 물 좀 마시겠습니다. 세이브 포인트 없나? 진짜 없네. 이거 좀 너무한데? 지금쯤이면 세이브 포인트가 있어야 되지 않을까? 게임이 나를 억까한다. 여기? 어! 잠시. 나가 살짝 충격 올 뻔했어, 금방. 심장에 무리가 있는 게임입니다. 이거는 top view로 봐야겠는데? 오케이. 2탄이 그냥 최종적으로 제일 어려운 것 같은데 나는? 제발! 엄마! 여기 좀 편안한 듯? 아! <laughs> 그래도 밑으로 안 떨어진 게 어디야. 근데 곧 있으면 나 이제 피가 없어. 한 번, 두 번. 아! <laughs> Retry. 근데 여기는 좀 쉽다 근데 맞지? 나는 차라리 두 번째 판이 좀 어려운데? 스테이지 2가? 요거는 좀 쉽다. 충분히 깰 수 있음. 가자. 가자. 오케이! 이거지. 응? 오케이. 나 위치 괜찮은 거 찾았어. 응? 다 죽었다 이제. 이제 여기로 갑니다 계속.
오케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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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다 했다, 다 했다, 다 했다. 완전 여기밖에 안 남았는데. 잠시 좀 쉬어야 돼. 자, 뒤에서 여기서 쉬겠습니다. 떨어진다, 떨어진다. 좀만 더. 정차. 가볼까? 제발. 엄마? 바로 점프해야 되나 이거? 추진력 받아서 점프를. One more tap, one tap, one tap. <gasps> 떨어질 뻔했어. One tap? 잠깐만. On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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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ne. <laughs> 제발 기대 여기다가. One. 아! <laughs> 오케이. 어! 체력이 없었어? 이거 <laughs> 나 잠깐만. 나 현기증 나가지고 안 되겠다. 2탄부터 할게요. <laughs> 살짝 현기증 나는데. 여기가 훨씬 더 그리웠어. 난. <laughs> 여기가 그립다. 이게 더 쉬운 듯? 진짜 느껴지는데? 이제는 여기서 깨지 않을까? 하는 법을 알았으니까. Oh my God. 여기는 맞거든요. 엄마! 오! 깨달았다. 가능성 확인. 맞아. 이제 나한테 데이터베이스가 왔어. 나는 데이터베이스만 있으면 깰 수 있습니다. <laughs> 엄마. 아니야. 깨달았다. 두 번째 데이터베이스 들어왔음.
여기서 어디로 가야 돼? 제발. 나 이제 됐다. 벽 보면서. 오케이. 드디어 왔다. 이거 어떻게 하냐 이거? 5탄 가볼까? <laughs> 아니 사탄은 진짜 사탄인데? 어? 여긴 또 다른 느낌. 제발. 어머, 제발, 제발, 제발 이러지 마, 제발. 계란아 정신 차려, 제발. 계란으로 태어나가지고 어? 후라이 말고 치킨이 돼야지. 응?